안녕하세요. 내 연애 상담해주는 남자 내연남 바닐라 로맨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 갔을 때 맥주에 얼음을 타먹었던 그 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베트남에 갔을 때 정말 깜짝 놀랐었던 게 친구가 저한테 묻지도 않고 맥주에 얼음을 막 넣는 거예요. 가뜩이나 베트남 맥주가 조금 밍밍한데 거기다 얼음까지 넣으니까 그게 무슨 맛이 나겠어요. 가뜩이나 밍밍한 맥주에 얼음을 넣으니까 뭐 약간은 청량한 감은 있는데 이거는 밍밍한 수준을 넘어서 맥주가 아니라 그냥 뭐 보리음료에 가깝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친구한테 야, 이건 맥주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막 난리를 쳤는데 그 친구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막 여기서는 다 이렇게 먹는다고. 나중 가면 얼음 없이는 맥주 못 먹을 거라고. 아니, 가뜩이나 밍밍한 맥주에 얼음을 넣는 게 뭐가 맛있다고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뭐 일단은 베트남에선 다 이렇게 먹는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 막 밍밍한 맥주를 마시다 보니까 사흘째부터는 뭔가 얼음이 가득한 맥주의 참맛을 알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분명 맥주에 얼음을 넣어서 밍밍해진 건 맞는데 정말 다른 맥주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막 청량감이 느껴지고 덥고 습한 베트남의 기후 속에서 마시니까 그 청량함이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또 맥주가 많이 밍밍해지니까 정말 생수 마시듯이 마셔도 별로 취하지도 않고 친구랑 돌아다니면서 하루 종일 맥주를 마시고 집에 들어오면 그때 살짝 취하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돌아가면 제빙기를 사서 매일 맥주에 얼음을 넣어 먹어야겠다 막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한국에 돌아오니까 맥주에 얼음을 넣어 먹으니까 너무 밍밍하고 맛도 없고 베트남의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3대7 소맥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요. 생각해보면 꼭 이래야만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맥주에 얼음을 많이 넣든 소주를 많이 타든 중요한 건 어떤 게 옳은지 따지는 게 아니라 현재의 상황에서 내가 좀 더 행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유연하게 생각하고 그거에 맞게 대처하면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요즘 연애에 관련된 글들을 보면 조금 불편한 기분이 들어요. 나와 생각이 달라서가 아니라 연애는 이게 정석이야 이렇게 정해놓고 그 외의 연애 방식에 대해서는 부적절한 연애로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헤어졌는데 연락을 왜 해? 그건 사랑이 아니야. 헤어져. 뭐 이런 말이라던가. 아니면 야, 너한테 애매하게 행동해? 야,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니야. 만나지 마. 이런 것도 있고. 또 연락이 줄었어? 사랑이 식었네. 뭐하러 만나? 뭐 이런 글들을 읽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막 미간에 주름이 생기고 입술에 힘이 들어가고 보수적이고 완고한 사람이 되어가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물론 그런 연애 방식들이 잘못됐고 나쁘다고 뭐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다만 연애든 삶이든 행복은 그 사람이 얼마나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졌느냐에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연애를 하면서 지나치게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느낀다면 스스로 연애에 대해 너무 경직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맥주에 얼음을 넣는다고 큰일이 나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때로는 밍밍한 맥주가 어울리는 때와 장소가 있는 것처럼 연애도 조금 유연하게 생각하고 행동한다고 큰일이 일어나지는 않아요. 오히려 조금 더 유연하게 생각했을 때 생각하지 못했던 즐거움과 행복을 느낄 수도 있고요. 한번 고민해보세요.